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강한 음식을 알려줄 양향자 요리연구가를 찾아갔습니다.
이거 하나면요, 수족냉증에 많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뭔데요?
이게 부추죠.
체온을 높여줄 주인공은 부추.
차를 제가 만들 겁니다.
아, 부추로 차를 만들어요?
네, 차를 만들 수가 있죠.
부추를 먹게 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몸은 따뜻해지고 면역은 좋아지게 되는데요.
기름을 두르지 않은 팬에서 부추를 볶아주는데요. 약불에서 볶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녹차 같은 것도 7번 덮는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예.
네, 그럴 정도로 덮어줘야만이 맛있어요.
여러 번 덮는 과정을 통해 수분기를 쫙 뺀 부추를 물에 끓여 충분히 우려주면 부추차가 완성되는데요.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부추차, 그 맛이 궁금합니다.
이거 부추차 하면서 되게 쓸 줄 알았는데 되게 담백하네요. 고소하고.
네, 네, 네.
곁들일 다른 음식 같은 게 있을까요?
부추 차 하면은 또 생강하고 함께 어울릴 수가 있는데요.
부추로 만들 수 있는 두 번째 음식은 부추만두. 두부를 으깬 후 생강과 고추, 마늘 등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는 식재료를 다져서 더해주고요. 부추와 함께 버무려서 소를 만듭니다. 담백한 맛에 닭고기를 더해도 좋은데요. 한 소끔 쪄내면 체온 상승에 도움을 주는 부추만두 완성! 마지막 음식은 삼시세끼 즐길 수 있는 부추밥. 부추에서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평소보다 물의 양을 조금 줄여주면 되는데요. 간편하게 부추밥도 완성됐습니다. 맛도 건강도 챙길 수 있는 부추 한상 차림.
이 부추로 수족냉증 예방하세요.